대만의 수도는 어디입니까? 고민도 안 해요. 그냥 타이베이, 타이베이라고 대답을 합니다. 하지만 타이베이가 절대 대만의 수도가 아니라는 것. 장제스 국민당이 수많은 내전을 통해서 계속 계속 패전을 하면서 타이베이까지 도망을 오게 됩니다. 마지막 수도였던. 네, 안녕하세요. 투부부의 정피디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
예, 썸네일 보고 들어오신 분들 아시겠지만 대만, 대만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대만이라고 불리기는 하지만 중화민국이라고 부릅니다. 우리나라랑 약간 깔맞춤이 좀 돼 있죠. 대한민국, 중화민국 깔맞춤이 돼 있는 곳이고요. 역사적으로도 이제 분단됐던 시기도 조금 비슷한 부분도 있고, 내전을 거쳐서 패배를 한 다음 타이완이란 섬에 들어와서 살게 된 거죠. 대한민국에서 대만까지 요 정도 거리가 나옵니다. 중국보다는 조금 멀고 일본보다도 조금 멀고, 하지만 동남아보다는 좀 가깝고 뭐 그런 위치에 있어요. 두 시간 사십일 분 정도 걸린다고 합니다. 서울에서 출발하는 기준입니다. 요 타이베이 쪽으로 들어가게 되는 항공편입니다.
안녕.
중화민국은 원래 장제스의 국민당 정권을 기반으로 한 나라입니다. 장개석이라고 하죠, 우리나라 말로. 동상도 있고 국부기념당도 있고. 그런데 대만은 섬에서만 탄생했던 나라가 아니라 중국 본토에서 무려 이십 년 동안 실질적인 지배를 해요. 청나라 왕정을 부정을 하고 국민이 주인인 공화정, 공화국을 아시아에서 가장 먼저 공화국을 세운 곳이 바로 이 중화민국입니다. 천구백이십팔 년부터 천구백사십팔 년까지 통치를 실질적으로 했고요. 약간 내전도 하고 안에서 복작복작 싸우기도 하고 일본과 또 싸우고, 실질적 통치라고 하긴 약간 좀 부족한.
천구백이십칠 년 이후 국민당과 중국 공산당은 긴 내전을 벌이죠. 하지만 일제에 맞서기 위해 같이 협력을 하기도 했지요.
아무튼 그래도 이 차 대전에 승전국으로 당당히 이름을 올리게 됩니다. 어, 전쟁 중에 미국과 영국뿐 아니라 소련의 지원도 받으면서 일본과 대치를 했고, 장제스는 천구백사십삼 년 카이로 회담 등에 참여, 국민당 정부는 주요 연합국의 일원으로 자리매김을 했다. 전쟁이 끝나고 일본이 패배를 하고 항복을 하면서 중화민국은 어쨌든 승전국의 지위를 얻게 됩니다. 우리나라는 강대국들 덕분에 독립을 하게 된 느낌이죠. 어부지리로 독립을 한 그런 느낌이라고 치면 얘들은 자력에 의해서 독립을 했다. 이 승전국 지위를 얻고 나서 유엔 상임이사국에 들어가게 된 것도 이 중화민국이죠. 그 이후에 뭐 어떻게 역사적으로 중국이 패권을 쥐게 되면서 대만을 나라로 인정하면 우리랑 수교 못한다. 근데 이게 중국이란 시장이 엄청 크니까 국가들은 어쨌든 자기 국가 이익을 위해서 움직이기 때문에 천구백구십이 년경에 대만과 수교를 끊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끊게 됐죠.
안녕.
이 이야기를 길게 했던 이유는 보통 사람들한테 물어보면 이제 대만의 수도는 어디입니까? 고민도 안 해요. 그냥 타이베이, 타이베이라고 대답을 합니다. 하지만 타이베이가 절대 대만의 수도가 아니라는 것. 장제스 국민당이 수많은 내전을 통해서 계속 계속 패전을 하면서 타이베이까지 도망을 오게 됩니다. 마지막 수도였던
길고 길었던 국공내전. 그 안에서 국민당은 패배, 패배를 거듭합니다. 그리고 결국 수도까지 내어준 채 타이완 섬으로 도망가게 되죠.
마지막 수도였던 난징. 요 난징이 중화민국의 수도, 명목상 수도는 난징시라고 아직도 명시가 돼 있습니다. 난징에서 최후 패퇴를 해서 도망을 타이완 섬으로 왔고 아직도 수도는 난징이라고 명시를 하고 있는 거고요. 공식적인 수도는 타이베이, 그러니까 중국 저 본토를 우리의 땅으로 만들겠다라는 마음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렇다고 보면 됩니다. 우리나라도 다를 게 없어요. 이 한반도 전체를 대한민국의 영토로 명시를 해놨습니다. 헌법상. 그래서 저쪽에 가면 이북 오도청이 있어요. 그 이북 오도청에 도지사들도 있습니다. 잘 모르시는 분들도 있는데 이북 오도위원회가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잘 안 가긴 하는데 이미지를 보면 있어요. 이북 오도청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타이완 중화민국도 마찬가지로 진행이 됩니다. 이게 아주 재밌는 대만의 역사죠.
안녕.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는 이 타이베이는 임시수도, 한국이 예전에 육이오 전쟁 당시에 패퇴를 해서 임시수도를 부산으로 이동을 했잖아요. 만일에 거기서 휴전선이 그어졌으면 부산이 계속 수도였겠죠. 하지만 헌법상에는 서울이 수도다. 근데 서울은 북한 땅. 끔찍하지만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네, 오늘은 중화민국의 수도가 어디인지 어, 타이베이가 아니라 남경이었다 라는 사실을 알게 됐고요. 다음 시간엔 더 재밌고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